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사 장 십일 절 말씀부터 십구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안정과 풍요의 근원은 하나님입니다. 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애굽을 선택했습니다. 물질적으로, 정치적으로 안정과 풍요를 누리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들을 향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또 애굽 땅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고 그리로 들어간 유다의 남은 자들을 처단하리니 그들이 다 멸망하여 애굽 땅에서 엎드러질 것이라. 그들이 칼과 기근에 망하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칼과 기근에 죽어서 저주와 놀램과 조롱과 수치의 대상이 되리라. 애굽에 정착한 유다 백성들, 그들은 지금 안정된 삶과 우상숭배, 우상숭배 속에서 즐겁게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불순종의 대가, 우상숭배의 대가가 그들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심판의 예언을 들은 유다 백성들, 그들은 회개를 했을까요? 아, 안타깝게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깜짝 놀라울 정도로 강팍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기에는 믿을 수 없는 말을 그들이 하게 되죠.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하는 말을 우리가 듣지 아니하고 우리의 입에서 낸 모든 말을 반드시 실행하여 우리가 본래 하던 것, 곧 우리와 우리 선조와 우리 왕들과 우리 고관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하던 대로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리리라. 그때에는 우리가 먹을 것이 풍부하며 복을 받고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였더니 우리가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드리기, 전제드리던 것을 폐한 후부터는 모든 것이 궁핍하고 칼과 기근에 멸망을 당하였느니라 하며. 유다 백성들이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겠다. 우리는 우상 숭배를 하면서 살아가겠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준 적이 없지만, 우리에게 안정과 풍요를 허락하신 적이 없지만 우상이 우리를 그렇게 해 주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얼마나 가슴이 두근거렸는지 모릅니다. 어떻게 이렇게까지 믿음 없는 말을 할 수 있었을까?
설령 하나님께서 연단을 위한 목적 때문이든지 징계를 위한 목적 때문이든지 물질적으로 궁핍해지거나 또 육체적으로 어려운 지경에 처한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말, 믿음 있는 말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안정과 풍요의 주인이십니다. 우리의 형편을 분명히 아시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믿음을 보여드리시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시면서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길을 경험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지경에 처해 있을 때 저희들이 믿음의 말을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우리의 안정과 풍요는 하나님께서 주인이시라고 고백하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믿음의 삶, 믿음의 고백을 드리며 살아가는 저희 로럴한인침례교회 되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